이거 읽으실 수 있는 분. 상하동욕자승. 혹시 이거 의미 아는 분 있어요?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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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. 어? 그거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삼국지에서 나왔어요. 제갈량이 딱 이 얘기를 해요. 유비한테. 상하가 같은 뜻을 가지면 반드시 이깁니다. 꿈이나 바람보다 좀 더 강렬한 거래요. 욕망은 되게 멋진 욕망들이 많이 나왔는데, 조셉이나 카스가 봤을 때 여러분들의 각자의 욕망이 최대한 목표랑 일치되게 연결되게 만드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원하는 방향과 우리 청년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, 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한다면 문제가 안 되지 않을까? 욕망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의 욕망이 뭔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회사와 어떤 식으로 하면 일치할 수 있는지를 얘기를 나누는 과정을 가질 거고, 아까 뭐죠? 상하동욕 자승이죠. 좀 생각을, 욕망을 우리는 좀 같이 할 수는 없어도 좀 같은 곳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, 그렇게 되면 진짜 이길 수 있으니까.
직원 성장은 세무법인청년들.